씨에스 루이스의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는 인간의 신앙과 죄 유혹의 본질을 통찰력 있게 드러내는 작품입니다. 이 책은 독특한 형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악마의 시선에서 인간을 바라봅니다. 선한 조언이 아니라 인간을 무너뜨리기 위한 전략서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 지점에서 우리는 더 깊은 영적 통찰을 얻게 됩니다. 스크루테이프는 조카 웜우드에게 이렇게 가르칩니다. 그를 큰 죄로 무너뜨리려 애쓰지 말고 아주 사소한 것들로 조금씩 멀어지게 하라. 이 말은 우리 신앙의 현실을 정확히 찌릅니다. 우리는 대개 큰 죄 앞에서는 경계합니다. 그러나 작은 타협, 작은 게으름, 작은 자기합리화 앞에서는 쉽게 무너집니다. 기도를 하루 이틀 미루는 것, 말씀을 나중에 읽겠다고 넘기는 것, 예배를 의무로만 대하는 태도, 신앙을 삶과 분리해두는 습관, 이 모든 것이 스크루테이프가 가장 좋아하는 방식입니다. 이 책이 우리에게 주는 가장 큰 경고는 이것입니다. 신앙의 가장 큰 적은 무신론이 아니라 무감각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부정하지 않아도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 있다면 이미 멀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스크루테이프는 인간이 현재가 아니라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불안에 머물도록 유도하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언제나 지금 여기에서 역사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오늘 순종하지 못하게 만들면 내일의 결단은 아무 의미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 책을 읽으며 깨닫게 됩니다. 사탄의 전략은 새롭지 않습니다. 다만 너무 익숙해서 우리가 눈치채지 못할 뿐입니다. 그래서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하나님께 조금씩 가까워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유 없이 조금씩 멀어지고 있습니까? 신앙은 단번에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단번에 회복되지도 않습니다. 매일의 선택, 매일의 태도, 매일의 방향이 쌓여 지금의 영적 상태를 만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다시 점검해 봅니다. 작아 보여서 방치했던 나의 신앙 습관은 무엇인지, 하나님보다 익숙해진 세상의 소음은 무엇인지, 주님은 여전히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크게 잘하라고 부르시는 것이 아니라 다시 깨어 있으라고, 다시 가까이 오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하루 아주 작은 순종 하나로 하나님께 한 걸음 더 가까이 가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